벤츠 GLC 300 AMG 모델은 수입 중형 SUV 모델에 속하고 있으며 상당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 및 옵션이 훌륭하기 때문에 수입 패밀리카 또는 수입 입문용으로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전장이 무려 4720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넉넉한데요. 그래서 2열의 성인 남성이 탑승해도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모델은 패밀리 입문용으로도 가능하며 데일리 카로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새롭게 돌아온 X3 모델이 있지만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 혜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벤츠 GLC 300 AMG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11월달 벤츠 GLC 300 AMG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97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00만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